혹시 요즘 아침에 눈 뜰 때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오후만 되면 기운이 축 처지시나요? 환절기만 되면 으슬으슬 감기가 찾아오고 면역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 드시죠? 저도 약사지만 우리 가족의 건강만큼은 늘 신경 쓰이고 고민되더라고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어떻게 하면 활력 넘치고 건강하게 나이가 들 수 있을까 하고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오늘 제가 그 고민을 덜어드릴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건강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비타민C 메가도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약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비타민C 메가도스에 대해서 제대로 말씀드리려고 해요. 전 세계적으로 비타민C 하면 과학계는 아주 전설적인 이름이 있는데요. 바로 라이너스 폴링입니다. 이분은 이십 세기 미국을 대표하는 화학자이자 의사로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두 가지 분야의 노벨상을 받은 인물로 유명한데요. 이분이 말년까지 연구하면서 몸소 실천했던 게 바로 비타민C 메가도스입니다. 폴링 박사는 기존의 하루 권장량 백 밀리그램보다 훨씬 많은 비타민C를 섭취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이 메가도스 요법이란 고용량의 비타민C를 섭취하는 방법으로 면역력 강화, 노화 방지, 각종 질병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것이 이분의 연구 결과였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비타민C 박사님이라고 불리시는 이왕재 박사님이 계신데요. 서울대 면역학 박사님이신 이왕재 박사는 삼십 년 넘게 비타민C 연구에 매진해왔고 세계적인 인명사전인 마르퀴스 후스후에도 등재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천사 년에는 영국 아이비씨가 선정한 올해의 의학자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또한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학술지에 비타민C 관련 논문만 사십여 편 이상 발표하면서 그 가치를 과학적으로 증명해왔습니다. 이왕재 박사님은 단순히 비타민C가 건강에 좋다는 일반적인 설명이 아니라 면역력, 항산화 작용, 질병 예방 효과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혀왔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기능성 이야기들을 한 곳에 묶어서 설명 가능한 것이 바로 세포 건강인데요. 비타민C를 메가도스로 섭취하는 것, 즉 고용량으로 섭취하는 것은 세포 보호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이러한 비타민C의 세포 보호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는 조합이 있다고 강조하시는데요. 그게 바로 오늘 말씀드릴 홍셀타민입니다. 자, 홍셀타민이 무엇일까요? 홍셀타민은 면역력을 위한 최고의 조합인 홍삼, 셀레늄, 그리고 고용량의 비타민C를 통칭하는 신조어입니다. 약사 시각에서 바라보더라도 정말 꿀조합인데요. 그러면 왜 이렇게 같이 먹는 게 좋을까요? 우선 건강의 기본인 이 세포를 지켜서 현대인이 필수로 할 수 있는 항산화 및 면역력을 한 번에 챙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인은 스트레스, 환경오염, 불규칙한 식사와 과로 등으로 활성산소에 쉽게 노출되어 있고 면역력도 저하되기 쉽습니다. 여기에 홍삼은 전통적으로 검증된 면역 증강, 피로 개선, 혈액 흐름 개선, 활성산소를 줄이는 데도 좋고, 비타민C는 천 밀리그램 이상 고용량을 복용했을 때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백혈구 등 면역세포 활성화를 통해 감염 감수성을 낮춰주며, 다음 셀레늄은 인체의 대표적인 미량 필수 미네랄로 항산화 효소의 핵심 조효소로 기능하면서 암, 심혈관 질환, 노화 등과 관련된 산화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억제합니다. 게다가 이 세 가지 성분을 단독이 아닌 복합으로 섭취했을 때 각 성분의 각기 다른 항산화, 면역, 항염, 활력 기전이 상호 보완적으로 증폭되어서 더 안정적이고 광범위한 건강 유지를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약사 입장에서 봤을 때 이렇게 복합 섭취로 세포 건강을 통해서 일명 항산화 네트워크의 활성화를 이루는 게 가장 효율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정리하면 홍삼과 셀레늄, 비타민C 조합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효능은 첫째, 면역력 증강과 잦은 감염 예방, 둘째, 피로 개선과 활력 증진 및 스트레스 회복, 셋째, 항산화, 항노화 효과 및 세포 보호, 넷째, 만성질환 예방과 일상 건강관리, 다섯째, 피부 건강 및 외모 개선까지. 이렇게 다섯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정말 다 중요한 것들이죠. 그러면 이렇게 조합해서 먹으려고 할 때 몇 가지 더 챙겨보셔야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먼저 비타민C는 천 밀리그램 이상 충분한가? 보통 비타민C는 하루 백 밀리리터 정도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감기에 잘 걸리거나 늘 피곤하고 염증이 생길 때에는 훨씬 더 많은 비타민C가 필요하다는 사실이 이미 여러 연구에서 밝혀졌어요. 그래서 저는 천 밀리그램 이상 충분히 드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어요. 이걸 메가도스라고 부르는데 단순히 많이 먹는다는 뜻이 아니라 몸이 필요로 하는 만큼 채워 넣어서 세포를 튼튼하게 만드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마치 튼튼한 집을 짓기 위해서 벽돌을 충분히 쌓는 것과 같아요. 이 비타민C는 항산화 방어와 면역력 증강, 또 콜라겐 합성, 피로회복, 심혈관 건강 등 다양한 부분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동물 실험이나 인체 임상시험 결과 모두에서 스트레스, 감염, 만성피로, 염증 등의 상황이 발생하면 일반 권장량 이상의 대량의 비타민C 보충이 필요함이 반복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메가도스는 단순히 많은 양을 드시는 것이 아니라 현대인에게 필요한 실질적 수요와 체내 대사 상황을 반영해서 충분하게 드시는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 비타민C는 혼자보다는 셀레늄과 같이. 비타민C를 드실 때 셀레늄 아니면 홍삼과 병행해야 하는 논리적 과학적 근거가 있어요. 비타민C의 항산화 효과는 단독으로도 우수하지만 신체 내의 산화 스트레스를 방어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항산화 인자들이 앞서 말씀드린 항산화 네트워크 형태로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해야 최대 효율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러 해외 및 국내 연구에서 항산화 네트워크라는 개념이 제시되었고, 대표적으로 비타민C, 셀레늄, 그리고 아답토젠, 여기서 대표적인 게 홍삼인데요. 이것들이 서로를 돕고 보완해서 산화방어, 면역증진, 노화방지 효과에 시너지 효과를 가져옴이 입증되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게 바로 셀레늄인데요. 이 셀레늄이 없으면 글루타치온 시스템이 작동하지 못하고 또 항산화가 효율이 충분하지 않아요. 그렇기에 약사가 보기에 셀레늄을 같이 말씀하신 홍셀타민 조합은 세포 보호와 면역 증진의 핵심이 될 수 있어요.
다음 홍삼의 시너지 효과인데요. 홍삼은 우리나라의 자랑인 거 아시죠? 국내외 다수 논문에서 입증되고 있는데요. 홍삼과 같이 비타민C를 조합하지 않았던 대표적인 이유는 바로 가격이에요. 이렇게 너무 비싼 원료이지만 비타민C와 셀레늄을 함께 조합했을 때 면역력 상승과 항산화 네트워크가 강해지는 건 당연한 결과입니다. 홍삼은 체내 항산화 네트워크 전체를 촉진하는 아답토젠이자 산화 스트레스, 외부 감염 상황에서의 저항성을 끌어올리는 기능성 원료로 작용하는 거예요. 마지막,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것. 요즘은 채소나 과일을 충분히 먹기가 어렵고 인스턴트 음식 위주로 식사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비타민C나 셀레늄 같은 필수 영양소들이 부족하기 쉬워요. 이럴 때일수록 한 가지 성분만 먹기보다는 홍삼, 셀레늄, 비타민C처럼 서로 시너지를 낸 성분들을 함께 섭취해서 우리 몸의 영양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이 조합이 우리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영상을 준비하면서도 여러 의학 자료와 논문들을 종합해보니까 비타민C 천 밀리그램 이상을 충분히 드시면서 홍삼과 셀레늄을 함께 복용하는 것이 우리 몸의 면역력을 튼튼하게 하고 세포를 보호하면서 각종 만성질환과 노화를 예방하는 데 가장 좋은 방법인 게 여러 차례 증명되었어요. 저랑 저희 가족도 매일 이 조합으로 건강을 챙기고 있고 덕분에 활력 넘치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혹시 아직도 어떤 영양제를 먹어야 할지 고민이시라면 이왕재 박사님이 직접 홍셀타민 성분으로 배합한 영양제가 있는데요. 바로 네오메딕스 더블 비타민입니다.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개념과 강조해왔던 배합이 그대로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특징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홍셀타민 성분이 제대로 배합되어 있어요. 제품 뒷면을 보시면 홍삼, 셀레늄, 비타민C를 제대로 담고 있고 이 외에도 아연과 비타민 비식스까지 추가해서 배합되었더라고요. 특히 비타민C는 천사백 밀리그램 이상으로 고함량이 들어있는데 처음 메가도스를 시작하신다면 부작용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값비싼 국내산 홍삼이 배합되어 있다는 겁니다. 외국산 홍삼이 국내에 많이 유통되고 있어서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은 국내산으로 배합되었고 그래서 홍삼의 유효성분 함량이 높고 식약처의 품질 기준에 따라서 체계적으로 관리되기 때문에 더더욱 안전한 제품입니다. 무엇보다 이왕재 박사님의 배합이 진짜 믿을만하죠. 세 번째로 알약으로 되어 있어서 복용하기가 편해요. 비타민C 드실 때 꺼려지는 부분이 바로 신맛과 냄새, 그리고 속쓰림 이런 스트레스인데요. 패키지도 고급스럽고 제품도 간편해서 책상이나 식탁에 두고 하루 한 번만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약국에서 비타민C 메가도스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메가도스 꼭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주의고 가능하면 좀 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조합으로 드셨으면 좋겠어서 셀레늄이나 다른 항산화제도 꼭 말씀드리는 편이에요. 자, 오늘 비타민C 메가도스와 이를 더 훌륭하게 배합한 홍셀타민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더 자세한 내용은 쿠팡이나 네이버 검색에서도 보실 수 있고 오늘부터 모두 세포 건강을 통해서 건강한 생활을 하시길 기원할게요. 감사합니다.